구국동지연합회해병대 전후 구국동지회 1파 만파가 공동으로 주최했습니다. 먼저 전군 구국동지연합회 정강작 회장님의 인사 말씀과 성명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오늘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오시느라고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시간이 흐르면서이 정부가 하는 짓이 정말로 국민들에게 실망을 크게 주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그 우리 전쟁의 영웅이신 그 백선엽 장군님을 국립현총원에 안장이 된다, 안 된다, 이런 얘기와 또 하더라도 파멸한다, 이러한 어이없는 그 망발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 도저히 우리 군에 몸 담았던 우리들로서는 도저히 참을 수도 없는 분노가 솟구쳐 오릅니다. 그래서 오늘 그 해병대 오전호회와 같이 하기로 했는데, 마침 일파만파도 참여해 주셨다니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충원은 대한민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영웅들의 안식처이다. 백선엽 장군이 6.25때 낙동강 방어선을 지켜내지 못했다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존재할 수가 없다. 대한민국이 없어졌다면 6.25 전쟁 범죄자 북한 김원봉을 국군의 뿌리라고 헛소리하는 문재인 집단도 김대중 전 대통령과 그 아들 김원봉도 또한 반국가적 망발, 망발을 하는 자들도 당연히 없다. 미군 사령관이 한국에 부임하면 제일 먼저 찾는 사람이 백선엽 장군이다. 이처럼 백선엽 장군은 미군 측에서도 인정하는 한국인, 한국 군인의 표상이자 전쟁 영웅이고 한미 동맹의 상징입니다. 지난 36년간 일제 식민지 시대를 거쳐야 했던 우리 민족의 역사 속에서 백선엽 장군을 진일파라고 공격하면 문재인 정권이 지사파일 당들은 당신의 조상들부터 친일파 여부를 따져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 경령들이 현칭원에 붙이지 못한다거나 파묘한다는 경거망동안 언행을 일삼는 자들은 국민의 주나만 심판을 받을 것이며 하늘의 천벌을 받을지어다. 예, 전군국동전 앞에는 아래와 같이 촉구한다. 첫째, 국방부 장관 및군 고위 간부들은 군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군의 위상을 표훼하는 어처구니 없는 막말을 즉각 멈추게 하고 이들을 발청하라. 둘째, 국방부 장관은 호국의 영웅 백선협장군에 대한 국립면제안장을 반드시 실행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2020년 6월 2일 전국, 전군 북국동지연합회 1동. 여러분, 구호를 하나만 외쳐보겠습니다. 전쟁용웅, 우리 백선엽 장군을 국립묘지 안장할 것을 반드시 실행하라. 제가 안장을 반드시 하면 여러분들이 실행하라. 이렇게 외쳐 주시고 안장을 반드시 시 시그나라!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해병대 구국동지회 최병국 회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